사진 출처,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제공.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주관한 강소농 최고과 정경영개선 실천교육이 경남 창원의 미래농업교육관에서 진행되었다. 이 교육은 농업인을 위한 경영 개선과 실무 역량 강화를 목표로 기획되었으며, 특히 농업회계와 세무 실무가 주제로 다뤄졌다. 이번 교육에서 수원대학교의 이택호 교수는 농업인이 꼭 알아야 할 회계 및 세무의 기본 원칙과 실무 적용 방법을 중점적으로 강의했다. 이 교육을 통해 참석자들은 농업 경영의 재정적 투명성을 확보하고 세무 절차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배울 수 있었다. 농업회계와 농업세무는 농업 경영의 재정관리를 위한 필수적인 도구다. 농업회계는 농업에서 발생하는 수익과 비용, 자산과 부채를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분석하여 경영 상태를 투명하게 관리하는 과정이다. 이를 통해 농업인은 현재의 재정 상태를 파악하고 합리적인 경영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또한 농업세무는 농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한 세금 신고와 소득공제를 통해 세금 부담을 줄이는 과정이다. 특히 농업소득은 다른 산업과는 다른 특수성을 가지고 있어 이에 맞는 절세 전략이 필요하다. 이택호 교수는 이번 교육에서 농업회계와 세무의 기본 개념을 설명하고 이를 실무에 적용하는 방법을 농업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진행된 강소농 최고과 정경영개선 실천교육, 은 미래농업교육관 이백 호에서 열렸다. 이번 교육은 강소농의 경영 역량을 강화하고 농업 경영의 실무적 개선을 지원하기 위해 기획되었다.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는 이틀간의 강의에서 농업인이 반드시 알아야 할 회계 및 세무 실무에 대해 강의했다. 이번 교육에서는 농업회계의 기본 원칙과 절차를 중심으로 농업소득의 세무신고 절차와 소득공제 전략까지 포괄적인 내용을 다뤘다. 경남 지역 강소농 삼십여 명이 참여한 이번 교육은 실무적인 정보 전달에 중점을 두었으며, 참가자들은 이택호 교수의 명쾌한 설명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도움을 받았다. 사진 출처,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제공. 이택호 교수는 강의에서 농업인이 반드시 이해해야 할 회계 원칙을 강조했다. 그는 농업 경영의 성공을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수익과 비용의 정확한 기록이라고 설명했다.
특히 농업은 계절적 특성이 강해 수익과 비용이 비정기적으로 발생하므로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재정 상태를 명확히 파악하기 어렵다고 지적했다. 이 때문에 자산과 부채의 기록도 매우 중요하다. 자산관리에서는 농기계, 농지 등의 가치를 올바르게 평가하고 감가상각을 고려하여 관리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부채관리 측면에서는 농업대출이나 정부 보조금 등 외부 자본의 투입과 사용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덧붙였다. 이런 회계 원칙을 통해 농업인들은 재정 상태를 보다 정확히 파악하고 장기적인 경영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이택호 교수는 농업인들이 세무신고 과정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사항들과 절세 전략에 대해 강조했다. 농업은 다른 산업과는 달리 소득의 발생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소득 신고 시 놓치기 쉬운 항목들을 잘 챙겨야 한다고 설명했다. 농업소득의 경우 생산비용, 농기계 유지비, 종자 구입비 등 여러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 존재하는데 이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세금 부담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특히 교수는 소득공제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다. 농업인에게 적용되는 다양한 소득공제 혜택과 함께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하며 실질적으로 농업 경영에 도움이 될 절세 전략들을 제시했다. 예를 들어 농업용 자산의 감가상각 처리, 정부 보조금에 대한 적절한 세무 처리 등이 효과적인 절세 방안으로 소개되었다. 이 강의를 통해 농업인들은 세무신고 절차를 더 명확히 이해하고 세금을 절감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습득할 수 있었다. 이택호 교수는 농업소득의 세무신고와 절세 전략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농업인이 놓치기 쉬운 중요한 포인트들을 강조했다. 특히 농업소득의 경우 경비 처리와 소득공제를 올바르게 적용해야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다고 설명했다. 생산비용, 농기계 유지비, 종자 구입비 등의 공제 항목을 명확히 알고 활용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세금을 납부하게 될 수 있음을 경고했다. 또한 농업자산의 감가상각 처리, 정부 보조금과 관련된 세무 처리 방법을 설명하며 절세 전략을 제시했다. 특히 가족 간 현금이나 통장 거래로 인한 증여세 발생 문제에 대한 질의 응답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 이택호 교수는 가족 간의 거래가 증여로 간주되어 예기치 않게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음을 강조하며 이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과 실제 사례를 다루었다. 교육생들은 자신의 사례를 바탕으로 질문을 던졌고 교수는 다양한 상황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했다.
이러한 구체적인 질의응답 세션은 교육생들의 호응을 이끌어냈고 세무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이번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주관한 농업회계 및 세무실무 교육을 통해 참가자들은 농업 경영에서 필수적인 회계관리와 세무신고 절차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이택호 교수의 강의는 이론과 실무를 적절히 결합하여 농업인들이 실제 경영 상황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했다. 특히 세무신고와 소득공제 절차, 가족 간 현금 및 통장거래로 인한 증여세 문제에 대한 사례 분석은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다. 이를 통해 교육생들은 향후 경영에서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를 예방하고 재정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다. 또한 참가자들은 회계와 세무의 기본 원칙을 학습하며 농업 경영을 보다 체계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이를 통해 강소농들은 경영 개선과 수익 증대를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 교육을 받은 농업인들이 재정적으로 더욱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보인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앞으로도 이러한 실무 중심의 교육을 통해 농업인의 경영 역량을 지속적으로 강화할 계획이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강소농 최고과 정경영개선 실천교육은 농업회계와 세무실무라는 중요한 주제를 다루며 참가한 농업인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의 명쾌한 강의와 실무 중심의 사례 분석은 농업인들이 실제 경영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지식을 제공했다. 교육 후 참가자들은 회계와 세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며 실질적인 경영 개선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다고 입을 모았다. 특히 가족 간의 거래로 인한 증여세 문제나 소득공제 활용 방안과 같은 실질적인 질문에 대한 교수의 명쾌한 답변은 교육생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세무신고 절차에 대한 이해도를 크게 높였다. 교육을 받은 한 농업인은 그동안 세무신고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지만 이번 교육을 통해 자신감을 얻었다고 말했다. 또 다른 참가자는 농업 경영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어 매우 유익했다며 교육에 대한 만족감을 표했다. 사진 출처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제공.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은 이번 교육을 통해 농업인들이 회계 및 세무 지식을 향상시킴으로써 경영 개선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다.